누룽지가 건강에 미치는 이점과 동시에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이 밝혀져 주의가 필요합니다. 누룽지는 쌀을 바삭하게 구운 음식으로 옛부터 어른들이 식사 후에 꼭 드셨고 간식으로도 많이 먹었는데 누룽지에 어떠한 성분이 우리 몸에 효과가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봅시다. 첫 번째로 누룽지는 숙취 해소에 좋습니다. 간에 쌓인 독소를 빠르게 배출하고 알코올 해독작용을 합니다. 둘째로 누룽지는 중화작용이 뛰어납니다. 현대인은 산성화된 제품을 많이 섭취하는데 산성을 알칼리성으로 바꾸는 중화작용에 누룽지가 탁월합니다. 셋째로 우리 몸속에 중금속을 배출합니다. 누룽지에 들어있는 풍부한 필수 아미노산이 납수은 카드뮴 같은 중금속을 배출하여 우리 몸의 면역력을 키워줍니다. 넷째로 누룽지는 소화를 돕습니다. 옛날 우리 어른들은 식사 후에 꼭 숭늉을 찾으셨는데 누룽지 속에 들어있는 풍부한 식이섬유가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여 음식물을 빠르게 소화시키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누룽지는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비타민 B1, 비타민 B, 비타민 B3가 들어있고 무기질이 풍부하여 다이어트할 때 영양 불균형을 잡아줍니다. 여섯째로 간식에 좋습니다. 누룽지는 풍부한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 간식용으로 추천하는 식품입니다. 근육 기능을 담당하는 마그네슘, 뼈와 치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칼슘, 적혈구 생성과 산소 운반에 필요한 철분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누룽지를 특정 음식과 함께 섭취할 경우 오히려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지나치게 기름진 요리입니다. 기름진 음식과 누룽지를 함께 먹게 되면 체내 칼로리 섭취가 급격히 높아져 소화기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지나치게 단 음식과의 섭취 피해야 하는데 혈당 지수가 상승하면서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탄산음료와 섭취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 누룽지의 소화를 돕는 작용이 오히려 탄산음료와 만나 위산 분비를 과도하게 자극할 우려가 있습니다. 따라서 누룽지를 섭취하실 때에는 보리차나 옥수수차, 메밀차, 둥글레차 같은 무카페인 차와 함께 드시기를 권장하며 소화가 잘 되는 나물 반찬과 바나나가 좋습니다. 우유나 치즈 같은 유제품과 함께 먹으면 설사가 올 수 있으므로 견과류와 함께 드시는 것이 건강에 이롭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정보를 참고하셔서 누구나 건강한 식생활을 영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립니다.